안녕하세요. 또리입니다. 이번에는 일상 미션에서 코스튬 조각을 모아 코스튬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코스튬 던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상 미션에서 코스튬 챌린지를 찾아서 들어가 보시면요. 도전할 던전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저는 처음 도전하니까 가을 사냥을 먼저 도전해볼게요. 가을 사냥은 총 여섯 개의 도전 단계가 있네요. 코스튬 챌린지는 하루에 총 오 회를 도전할 수 있으므로 가을 사냥 던전을 다 마치시려면 이 일이 소요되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예고 사냥을 도전해볼게요. 도전을 클릭합니다. 상단의 코스튬 주제를 보시면 심플이라는 단어에 주목해주세요. 오른쪽 옷장을 보시면 심플이라는 주제가 붙어있는 코스튬 중에서 점수가 가장 높은 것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머리 장식, 의상, 잡화, 소지품 등을 클릭해서도 같은 방법으로 그 주제에 맞는 것 중 점수가 제일 높은 것으로 선택하시고요. 다 선택이 되었으면 가운데 하단에 제출을 누릅니다. 자, 그럼 패션쇼 무대로 캐릭터가 등장하면서 나오면 우측에 총점 부분이 보일 거예요. 통과 기준을 넘으면 다음 단계로 진입이 가능하면서 코스튬 조각을 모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오 단계까지 잘 진행해 보시고요. 나머지 육 단계는 다음날 도전 횟수가 주어지면 마저 도전하셔서 가을사냥 코스튬 던전을 통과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쉬운 던전입니다. 코스튬 주제만 잘 보시면 되니 꾸준히 참여하셔서 예쁜 코스튬 추가로 받아가세요. 저는 또리였고요. 다음 팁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